작년 8월 달에도 블랙 먼데이가 나왔었죠. 200포인트 이상 빠진 급락을 하게 되면은 빠르게 올라오게 됩니다. 근데 이런 부분도 꼭 생각을 해야 되는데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 밑에 빠지는 것만 보는 거죠. 그럼 아, 내가 어제 보니까 마이너스 5%였는데 오늘 보니까 15%예요. 그게 하루만 10%씩 까져요. 그러니까 굉장히 무섭게 된 상황이고, 관세 얘기 좀 드리자면은 이거 자체가 불확실성이거든요. 그러면은 아까 품목별 그리고 나라별도 봤을 때 주말 사이에 진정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베센트 장관 얘기를 들어보면은 50개국의 국가에서 협상을 하고자 한다. 그러면 그들 미국의 논리가 먹히고 있는 중이거든요. 오랜만에가 아니고 이번에는 좀 금방 나왔습니다. 근데 시장 상황이 그때 출연할 때보다 훨씬 더 안 좋아져 가지고 마음이 좀 무겁긴 합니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려야 되고요. 저희가 고객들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아무리 안 좋아도 저희 직원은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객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항상 이럴 때가 지나고 보면 또 기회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열심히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상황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매우 안 좋았죠. 코스피가 2300 선까지가 갔던 거고, 사실 제 주위에는 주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항상 좀 걱정되는 거는 시장에서 같은 얘기를 할 때가 좀 무서워요. 같은 얘기가 뭐냐면은 최근에 많이 있었던 게 코스피 PBR 0.8배, 0.8배가 2400 초반대, 2300 초반대인데 그걸 최근에 깼습니다. 깼었던 의미 자체가 아시다시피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여긴 지지할 것이다 라는 건데, 이게 지금 트럼프발 관세 아마 주말 사이에 최근에 다 보셨을 겁니다. 관세를 아마 한 2주 전까지는 트럼프가 관세 부과를 협상용이라든지 이런 생각했는데 실질적으로 강력하게 부과를 하는 바람에 시장 참여자들이 굉장히 놀랐었던 상황이고요. 국내 주식도 많이 빠지긴 했지만은 특히 미국 주식이 많이 빠졌죠. 나스닥이 지금 2, 3일 동안에 거의 15% 이상 빠졌기 때문에 이런 거는 거의 제가 봤을 때는 금융위기라든지 혹은 코로나 때급입니다.
오늘 5% 넘게 빠졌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이게 지금 어떻게 말씀을 드리기 어려울 정도인데, 사실 오늘 홍콩은 12%가 빠졌고요. 그리고 대만도 거의 10%가 빠졌고요. 우리 5% 빠졌으니까 아시아 증시 대비해선 선방한 거긴 합니다. 특히 지난주 같은 경우에 우리 탄핵 결과도 좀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에 대한 기대감 일부 작용을 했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덜 빠진 게 맞긴 맞는데, 우리가 홍콩 주식을 하는 게 아니고 국내 주식 입장에 봤을 땐 빠진 건 빠진 거 맞거든요. 그런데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0.8배라는 지지대 자체가 한 번에 깨져버렸기 때문에 지난 주말에 미국 나스닥이 6% 넘게 빠졌고요. 그것을 오롯이 반영을 하면서 우리 시장도 같이 빠졌기 때문에 일단 좋지 않은 거고요. 특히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 굵직한 종목들이 많이 빠진 거죠. 그런데 중소형 정도도 같이 빠졌고, 그러니까 오늘은 지난주까지는 잘 버텼던 우리 국내 시장이 탄핵이라든지 정치 리스크를 벗어나서 글로벌 관세 리스크를 한 번에 맞는 하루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핵심 포인트는 아시다시피 트럼프 입입니다. 트럼프가 어떤 식으로 중국과의 관세 협의를 할지, 그리고 지금 유럽이랑도 지금 보복 관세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진행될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영업점 입장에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시다시피 이제 이럴 때 내가 다 손절을 해야 되느냐 라든지 혹은 종목 스위칭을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럴 때 거의 저희는 거의 가만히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현금이 일부 있다면, 물론 현금이 없는 계좌도 있을 수가 있고요. 지금 그 개별 종목 때문에 빠진 게 아니고 다른 외부 변수 때문에 빠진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것들이 어떻게 다시 반응을 할지는 일단 시장이 안정화된 다음에 그때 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은 현금만 있다면은 조금은 기다려봐야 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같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관세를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나요?
일단 아시다시피 아까 말씀 협상으로 생각했었던 부분이 실질적으로 부과가 우리나라도 25%, 중국도 30% 이상 이렇게 많은 부분이 부과가 된 건데, 사실 그 전에 우리가 좀 협상을 통해서 조금은 이 관세율을 낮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일괄적으로 보편 관세랑 상호 관세를 같이 부과를 한 거고, 그리고 아직까지 반도체라든지 의약품 이런 분야 같은 경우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품목별로 관세도 철강은 정해졌는데 아직 정해지지 않은 거거든요, 다른 부분은. 이런 것을 불확실성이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난 주말 사이에 미국이 관세 부과를 하니까 중국이 맞불 관세를 놨어요. 근데 우리가 2018년도에 보면은 그때가 무역 분쟁 시작이거든요. 시작이었기 때문에 과거의 데자뷰가 우리 보이는 거죠. 그런데 미국 주식은 아시다시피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많이 올랐기 때문에 valuation 비쌉니다. 비싸기 때문에 빠지는 폭이 좀 더 컸던 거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10% 이상씩 계속 빠지는 그 반도체 대표 기업인데, 엔비디아도 엄청나게 많이 빠지고 엔비디아도 많이 빠졌거든요. 그러면은 시장 참여자 입장에서는 작년 올해 초까지 우리 시대를 이끌었던 트렌드는 AI인데 지금 AI라는 트렌드가 지금 경기 침체라는 거 넘어가는 중이죠. 그러면 AI가 뭐 그록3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챗GPT로 우리가 뭐 지브리 버전 이런 거 하잖아요. 하는데 그것 때문에 가입자 수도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 하는데 이것이 시장에 통용을 하지 않는 겁니다. 아예. 그냥 지금 먹고 사는 문제, 살아남는 문제로 바뀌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부분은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항상 위기는 한꺼번에 오거든요. 한꺼번에 오고 무섭게 옵니다. 무섭게 오고 이것들을 빠질 때 지금 종목이 이렇게 빠지질 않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수직 낙하했거든요. 작년 8월 달에도 엔화 관련된 부분 때문에 엔캐리 트레이드 부분 때문에 작년 8월 달에도 블랙 먼데이가 나왔었죠. 200포인트 이상 빠지는 거. 근데 이렇게 급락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이럴 때 빠르게 올라오게 됩니다. 해결만 되면은. 근데 이런 부분도 꼭 생각을 해야 되는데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 밑에 빠지는 것만 보는 거죠. 그럼 아, 내가 지금 여기서 어제 보니까 마이너스 5%였는데 오늘 보니까 15%예요. 그게 하루만 10%씩 까져요. 그러니까 굉장히 무섭게 된 상황이고, 관세 얘기 좀 드리자면은 이거 자체가 불확실성이거든요. 그러면은 아까 품목별 그리고 나라별도 봤을 때 주말 사이에 조금 이게 진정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베센트 장관 얘기를 들어보면은 50개국의 국가에서 우리한테 협상을 하고자 한다. 그러면 그들 미국의 논리가 먹히고 있는 중이거든요. 사실 우리가 지금 바람은 미국이 너무 강한 스탠스로 나오기 때문에 요것은 조금 너무 세지 않는가. 막상 외신 보더라도 미국 내에서도 당연히 이게 관세가 강화가 되면은 생필품 문제라든지 인플레이션 문제는 당연히 있을 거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인플레이션 무조건 세져요. 여태까지 우리가 걱정을 했었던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 스태그플레이션이지 않습니까? 스태그까지는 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었는데 이게 너무나 강대강으로 가고 중국도 맞불로 붙어버리고, 또 그런데 유럽에서 보복 관세 지금 예고를 하고 있잖아요. 유럽까지 나와버리면 더 크게 1기 때는 중국과의 미중 무역 분쟁이었는데 2기 때는 더 강한 글로벌 무역 분쟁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것들이 지금 현재 굉장히 강하게 주식용어로 pricing이라 그럽니다. 가격이 가격화되고 있는 거죠. 빠지고 있는, pricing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저 현장에서도 조금 당황스럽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저희 아까 말씀드린 정신을 좀 차려야 되기 때문에 아닌 척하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긴 하죠. 그런데 당황스러운 건 맞긴 맞습니다. 빨리 해결은 되긴 돼야 됩니다.
관세 문제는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고 과거에 반추해 봤을 때 지금 시장은 어떤 시장과 유사한가요?
일단 과거에 2018년도 그때 1기 때는 그때는 6개월 정도 계속 이런 여진이 있었습니다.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트럼프 정부 1기 때는 그것이 막상 물가가 높아지지 않았고 성공을 했기 때문에 지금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거는 거거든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볼 때 그때 지금은 경기 자체가 매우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항상 과거에 그랬다고 주식시장에서 똑같이 해석하는 것 자체가 리스크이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될 텐데, 확실한 거는 각 국가별로 조금 해빙 모드가 가야 되는 거죠. 중국과의 틱톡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가 조금은 대화로 이루어져서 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까지 그들의 특징상 그것들이 크게 나오지 않는 부분이 있었고요. 물론 또 이렇게 얘기했는데 갑자기 오늘 내일 트럼프의 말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항상 이게 정책 리스크의 경우는 항상 정책이 뒤바뀌게 되면 또 서로 바뀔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언코 말씀드리기가 힘들어요. 여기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CNN에서 발표하는 Fear and Greed Index라고 있습니다. 그게 공포 탐욕 지수라고 얘기를 하죠. 그게 지금 제가 최근 자료 봤는데 4예요. 그러니까는 그리드, 탐욕은 100, 그리고 피어는 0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익스트림 피어, 여기는 익스트림 그리드가 되는데 여기 와 있어요. 4.
근데 최근에 30, 40 이러다가 4입니다. 근데 2가요 코로나 때예요. 그러면은 금융위기라든지 그 정도 수준까지 온 거예요, 지금 수치 자체는. 그러면은 이 수치를 가지고 여기서 더 2가 되고 1이 되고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요. 정말로 공포입니다, 공포. 글로벌 증시 자체는. 오늘 빠진 것만 봐도 아실 수 있을 거고요. 근데 이게 공포에서 항상 용기를 내기가 힘듭니다. 그건 다 하실 거고. 그런데 저도 이해를 해요. 인정을 하고요. 저도 뭐 현장에 통화를 하다 보면은 여기서 당장 내일 오를까? 이거 누가 예상을 하겠어요. 근데 항상 한 달 후라든지 두 달 후에 뒤돌아서 보면은 그때가 정말로 공포스러울 때가 저점이었다는 건 맞아요. 제가 항상 저점을 콕 찍을 수는 없습니다. 찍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한 번 더 빠지거나 혹은 그 찍기 전에 미리 올라 버리거나 이런 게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분할로 하는 게 맞다. 좀 약간 비겁한 변명일 수도 있긴 있지만 항상 그게 맞긴 맞고요. 앞으로 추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별로 스무스하게 좀 해빙 모드로 가야 되는 게 글로벌 증시 입장에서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트럼프 정부의 특성상 지금 그렇게 강력하게 바로 협의라는 이런 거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죽을 건 주고 받을 건 받을 건 해야 될 텐데 그게 실질적으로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으니까는 그렇기 때문에 증시가 지금 빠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라도 단초가 되는 순간 거기서 올라가게 되면 또 그건 또 모를 수가 있거든요. 정말로 이게 하나의 어떤 기제가 지금처럼 빠지고만 있을 때는 아무것도 좋은 게 안 보입니다. 항상 그래 왔었어요. 그런데 이게 바뀌어지게 되면 예를 들어 중국과 시진핑이랑 통화를 할 수가 있다라든지 혹은 뭐 유럽이랑 누가 온다고 했다라든지 이런 게 하나만 있더라도 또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뉴스 플로우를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 뉴스 플로우가 중요한 것보다는요, 더 중요한 건 실제로 증시의 움직임입니다. 증시가 막상 그 뉴스를 보고 움직이느냐 안 움직이느냐가 핵심이지 않겠어요. 우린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 깔딱고개라 얘기를 하는데 거의 온 것 같긴 합니다. 며칠 안쪽으로 1, 2주 안쪽으로 아마 나올 가능성이 개인적으로는 좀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 어려운 기간을 같이 잘 버티면 어떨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어떤 액션을 취할 때는 아닌 걸까요?
그러니까는 용기 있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액션을 취할 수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그 용기라는 부분은 내가 단순하게 현금이 이만큼 있어서가 아니고 내가 운영하는 계좌 내에서 현금이 얼만큼 있느냐에 따라서 내 용기가 생기거든요. 아마 지난번 출연에서 내 현금 얘기 진짜 강조시켜 드리고 갔을 거예요. 그런데 현금이 많이 있으면 지금 조금씩은 내가 아, 이 정도면 저점 부분이 임박해 왔다 하는데 주식이 이만큼 차 있어요. 그거 어떡하겠어요? 못합니다. 여기서 제일 안 좋은 거는 어떤 걸 바꾸는 거예요. 여기 예를 들어서 반도체가 많이 빠졌고 2차전지 이미 빠져 있는데 여기를 바꾼다. 반도체가 먼저 올라올지 2차 먼저 올라올지 이거 모르는 거죠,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조금 더 기민하게 행동을 해 가지고 내가 여기서 좀 매매 플레이를 내 세게 해야 되겠다라는 것보다는요. 그것보다는 사실은 글로벌 시장이 안정화될 때까지 조금은 내가 약간의 현금을 가지고 건강한 계좌를 가지고 지키는 게 일단 급선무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